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출근길에 듣는 보험 이슈의 보험덕후 보타쿠입니다. 오늘은 뇌졸중이란 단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아시다시피 뇌졸중이 맞냐, 뇌졸증이 맞냐? 당연히 뇌졸중이 맞습니다. 하지만 많은 소비자분들은 지금도 이를 혼동하고 있고요. 그리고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병원에서조차 홍보할 때 뇌졸중이란 단어를 썼다라고도 합니다. 그만큼 혼동될 수밖에 없는 게 우리나라 병명에는 증자가 많이 붙지 않습니까? 협심증, 통증. 그렇기 때문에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고 이것을 쓰는 데 있어서 혼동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 아시다시피 이 뇌졸중은 한자로 요렇게 사용을 하거든요. 요렇게 사용을 하는데 뇌는 당연히 뇌를 의미하는 거고 졸은 갑자기를 의미한다고 하고요. 이 중은 우리가 다 알고 있다시피 가운데 중자인데 이 중은 때리다 혹은 맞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. 자, 뇌졸중을 검색해 보시면 영어로 스트로크라고 되어 있거든요. 즉 같은 의미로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런데 이 뇌졸중이란 단어를 우리나라에서는요, 서석조 박사라는 분이 가장 먼저 썼다. 이게 확실하게 밝혀진 건 아니지만 뇌졸중이라는 것을 장명하셨다라고 합니다. 이분은 1946년 일본 교토 부리부대를 졸업하고 코넬대 신경내과 교수로 재직하던 중에 1955년 귀국을 하고 순천향대를 설립한 분이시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 글을 쓰신 분이 20년 전쯤에 일본의 한 학회를 참여했는데 거기서도 똑같은 한자로 뇌졸중을 쓰는 걸 발견하고 이에 대해 이제 의문을 가진 거죠. 그런데 알아보니까 뇌졸중이란 단어는 일본어가 맞다. 일본식 한자 아시잖아요. 일본이 이 한자의 음과 뜻을 이용해서 일본어, 자기네 언어로 쓰고 있는 것을 일본식 한자라고 하는데, 예를 들자면은 대학, 예를 들면 대학, 큰 학문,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썼던 것들을 한국도 많이 썼다라는 거죠. 왜냐하면 한국이 이제 좀 근대화가 늦어진 상황에서 개학이나 식민지 시대에 수많은 일본식 한자를 수용할 수밖에 없었던 그 시대에 이런 이제 용어를 우리가 수용했고 그 중에 하나가 뇌졸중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야, 안 되겠다, 우리 이거 바꾸자. 그래서 대한의사협회에서 의학용어위원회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서 이거 바꾸자라고 추진을 한 겁니다. 2003년에. 그래서 우리 뇌중풍으로 바꾸자 라고 제안을 했지만 그 당시에 이 어떤 그 학회의 이 풍을 정확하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정립하고자 많은 조사를 했는데 의학이 정말 발전한 한국, 일본의 영향을 받은 중국, 대만에서도 뇌졸중이란 이 용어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한자 문화권이니 내 나라가 모두 같은 용어를 사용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시도를 중단하고 뇌졸중이란 단어를 계속 용어를 사용했다라고 합니다. 그런데 그 이후에도 이 뇌졸중 관련해서 의학계에서는 대한민국이 뭐 최고라고 어떻게 보면 이 치료에 대한 최고의 의학기술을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. 뭐 이거에 대해선 자부심은 이 용어가 일본 용어라고 해도 우리가 뒤처지진 않는다라고 이 글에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. 자, 뭐 뇌졸중에 대해서 우리가 뭐 너무 편하게 쓰고 있고 다 뇌졸중이 아니라 중이라고 알고 있지만 이 용어에 대해서 요런 것들을 좀 생각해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강의할 때 가장 많이 말씀드리는 게 접점 잡는 건데 소비자분들한테 뭐 아주 쉽게 물어볼 수 있죠. 거긴 뇌졸중이 맞을까요? 뇌졸증이 맞을까요? 뭐 저도 이런 얘기 한 적이 있는데 소비자분들은 둘 다 맞는 거 아니에요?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예, 특히 이제 증을 많이 쓰기도 했고요. 이러면서 요런 예를 들어서 여기서 중이 의미하는 거, 졸이 의미하는 것들을 한 번씩 언급하시면서 이야기를 하신다라면은 조금 더 상담이 재밌게 또 수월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